네, 말 같지도 않은 영상 하나 또 찍어보겠는데 어차피 이 채널이 말 같지도 않은 채널이니까 뭐 상관없을 거예요. 이번 주제는 연을 끊는 최고의 멘트입니다. 우리가 누군가랑 연을 끊을 때가 있죠. 절연할 때. 그때 사유가 분명하면 상대가 나한테 큰 피해를 줬거나 뭐 상대랑 나랑 완전히 원수가 될 일이 생겼다. 그러면은 특별한 문제 없이, 특별한 멘트 없이도 그냥 연 끊으면 돼요. 그런데 그런 거 없이 별다른 일이 없는데도 연을 끊고 싶을 때가 있죠. 왠지 상대가 싫거나. 그런데 그런 경우에 일반적인 사람들이 난 너 싫어. 우린 안 맞아. 이런 말 하면서 연 끊죠. 또 어쨌든 그런 경우에 특별한 사유 없이도 연을 끊는 주체, 연을 끊는 걸 시작하는 사람은 누구예요? 바로 나죠. 그러니까 책임은 내가 져야 되는 거예요. 만약 연을 끊는 거에 대한 책임을 만약 져야 된다면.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연 끊는 걸 안 좋게 보고 연을 끄는 사람, 연을 끊는 걸 절연을 시작한 사람한테 손가락질을 하죠. 그러니까 내가 욕먹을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특별한 사유 없이 연을 꼭 끊고 싶다. 그럴 땐 이런 멘트 날리지 말고 뭐라고 하면 되느냐? 넌 내가 필요 없어. 이런 식으로 얘기하세요. 넌 내가 필요 없어. 이거는 내가 원인이 아니라 너가 날 필요로 하지 않는다. 이걸 이렇게 상대한테 책임을 돌려버리는 거예요. 이런 경우에 상대는 대부분 참 황당해서 아니야, 난 너 필요해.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냥 우겨버리세요. 넌 내가 필요 없어. 너가 지금 하는 말은 거짓말이야. 우겨버리면 할 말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내가 책임은 덜 지면서, 책임은 거의 안 지면서 상대한테 절연의 책임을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연과 관련해서, 연을 끊는 것과 관련해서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주변으로부터 이러쿵저러쿵 소리 들을 일도 없고, 누가 뭐라고 하면 아, 상미가, 예컨대 연 끊는 대상이 상미라면 상미가 날 필요로 안 해서 어쩔 수 없었어요. 이래버리면 그만이니까. 뭐 이 다 늙은 노인이 뭐 참 미친 영상을 찍는다고 욕할 텐데, 제가 한때 취미가 연 끊는 거였어요. 사람들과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세상으로부터 좀 더 싫은 소리 안 듣고 손가락질 안 받고 연을 끊을 수 있을까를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다가 연, 이걸 개발해냈는데, 넌 내가 필요 없어. 이것만큼 좋은 효과적인 연 끊는 멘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저는 우울한 세상에 오기를 도래하니까 이 멘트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서 인간관계가 더욱더 피폐해져서 굉장히 살기 힘들고 우울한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